자, 이제 이어서 이제 남자부 경기가 아, 또 준비가 되고 있습니다. 자, 이제 남자 선수들의 대결인데요. 어, 역시 여자 선수와는 좀 다르게 어, 좀 더 힘 있는 그런 어, 레이스가 기대가 되죠.
그렇죠. 앞서 그 선수권 일반 선수들 뛰는 거 봤잖아요.
네.
그 스퍼트 하는 것이 막 백 미터 마지막 백 미터 경쟁 아닙니까?
네.
네, 이것도 남자들도 마찬가지입니다. 마지막 백 미터 남겨놓고 이제 선거 볼 수가 있죠.
예. 자, 일 레인의 원주시청의 박인재 선수가 나와 있습니다. 자, 이 레인 경북 영동고등학교의 김민호 선수. 자, 삼 레인 옥천군청의 김진태 선수입니다. 자, 사 레인 신재현 선수입니다. 대구체육고등학교 소속이고요. 오 레인 고양시청의 최세훈 선수가 나와 있습니다.
네, 강력한 금메달 후보죠. 최세훈.
육 레인 이현우 선수, 어, 영, 영동군청의 이현우 선수가 나와 있고요. 자, 그리고 어, 평촌경영고등학교의 김건호 선수도 나와 있습니다. 칠 레인 은행고등학교의 김태우 선수 소개가 됐고요. 자, 팔 레인 영광공업고등학교의 신준호, 어, 그리고 경기도 어, 김범진 선수가 나와 있습니다.
네, 모두 열 명의 선수입니다.
예.
레인은 팔 레인인데 이 저 팔백 미터는 중거리에 속하기 때문에 저렇게 한 레인에 두 명씩도 쓸 수가 있죠.
예. 예.
그래서 모두 열 명의 선수가 출전했습니다.
자, 열 명의 선수 출발합니다. 자, 주니어 팔백 미터 남자부 결승전.
자, 오 레인을 달리고 있는 최세훈 선수가 있거든요.
네.
어, 전남체육고등학교 다닐 때부터 아주 뛰어난 선수인데, 어, 체육고등학교 졸업하고 지금 고양시청 소속에서 어, 옛날에 그 국가대표였던 김용환 감독이 직접 지도를 하고 있는데, 어, 상당히 기량이 많이 좋아졌다고 그래요.
네.
실업팀 가면서 지금 세 번째 달리고 있는 선수입니다.
예.
지금 두 번째로 올라서네요.
자, 이제 직선주로 지나서 곡선주로에 다시 접어들고 있습니다.
그리고 대구체육고등학교 신재현 선수도 지난해 전국체전에서 사 위를 했던 선수고요.
오픈 코스. 네. 아직까지 선수들 스피드를 조절해 가면서 아, 탐색전을 펼치고 있어요.
네. 네, 자리를 잘 잡아야 돼요.
네.
이제 그래서 삼백 미터를 남겨놓고는 자리 싸움을 잘해야 됩니다.
그렇습니다.
지금까지는 괜찮아요.
자, 이제 사백 미터가 남아 있습니다. 자, 선수들 조금씩 스피드를 올리고 있습니다.
네, 영광, 네, 영광공구의 신준호 선수도 신인인데, 아, 선두권에 레이스하고 있습니다.
곡선주로. 네. 그렇습니다. 자, 지금 신준호 선수가 치고 나오고 있는데요.
네.
자, 과연 이 질주가 마지막까지 이어질까요?
아, 영광공구에 또 이런 선수가 있네요.
네, 영광공고의 신준호 현재 일 위.
자, 손에 땀을 쥐게 하는 선수들의 경기입니다.
자, 최세훈이 나오죠. 자, 네.
자, 지금 신, 최세훈 선수 나오죠? 최세훈 현재 일 위로 올라섰습니다. 자, 그 뒤를 이현우 선수가 따라가고 있고요.
자, 이 차 작전이 들어갔고요. 이제 직선주로 나오면서 이제 마지막 스퍼트를 하게 됩니다.
네. 자, 박인재 선수의 모습도 보이고 있습니다. 박인재 현재 삼 위, 어, 그리고 이현우 현재 이 위,
자, 막판 싸움이 치열합니다. 자, 막판 싸움이 과연, 아, 역전됩니다.
최세훈 선수가 일 위인데요. 직선주로, 직선주로 선수들 스퍼트, 막판 스퍼트 이어집니다. 아, 지금 박인재가 빠른데요.
삼백삼십사 번.
박인재, 박인재, 원주시청의 박인재 금메달.
예.
아, 박인재 대단한데요.
예, 마지막에 저 스피드로 역전을 시킵니다.
네. 아, 엄청납니다.
아, 대단합니다.
박인재 막판 스퍼트. 아, 박인재 멋져요.
네. 자, 원주시청의 박인재 선수가 뒤에 있다가 마지막 백 미터를 당겨놓고 스퍼트하는 모습을 볼 수가 있는데, 원주시청의 그 이진일 감독이라고 아시안게임 두 번이나, 그렇죠.
네. 네. 아, 유명한 분 아니십니까? 네.
아시안게임 두 번이나 우승한 이진일 감독이, 야, 명장이 따로 없네요.
<laughs> 네. 아, 원주시청 감독이시죠, 지금.
네, 네, 네.
네. 자, 아시안게임 이 연패 또 아시아 기록을 세웠던 이진일 감독이 조련한 박인재 선수가 금메달을 목에 걸었고요.
참
어, 도-, 은메달은 옥천군청의 김진태, 아, 그리고 대구 최고의 자, 지금 신지현 선수죠.
신재현 선수죠. 네.
동메달을 목에 걸었습니다.
네, 박인재 선수는 저는 기억에 없는 선수인데 또 이렇게 또 이진일 감독이 또 새로운 선수를 또 만들어내네요.
네, 그렇습니다. 자, 이 첫 번째 이 스타트에서는 어, 박인재 선수의 모습이 보이지 않았어요.
네.
네, 뒤쪽에서 지금 서서히 어, 코스를 잘 선택하면서 지금 틈을 노리고 있었거든요.
그리고 저는 그 빨간 유니폼 입은 그 원주공, 저기 저 영광공업고등학교 신준호 선수, 어, 마지막에 입상을 하지 못했더만은 아주 그 새로운 얼굴이 이렇게 등장하는 모습도 보기 좋았고요.
영광공고의 네, 신준호 선수. 네, 그렇습니다. 자, 여기서 마지막 직선주로에서 아, 박인재가 이 막판 스퍼트 정말 폭발했습니다.
네.